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드 등록과 마찬가지로 그 New 버튼을 통해서 새로운 대시보드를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요. 클릭하시게 되면은 보드와 동일하게 이제 먼저 대시보드의 이름을 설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는 이제 shareable 보드 타입은 제공하지 않고요. 그 메인과 프라이빗 두 가지의 대시보드 타입을 결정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메인은 계정 내에 있는 모든 사용자들이 볼 수 있는 대시보드, 프라이빗 같은 경우에는 초대된 사용자만 볼 수 있는 대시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프라이빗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대시보드를 생성을 하시게 되면은 먼저 이제 위젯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위젯을 사용해서 등록할 건지 이런 페이지를 보시게 되고, 해당되는 메뉴를 또 살펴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별표 모양을 통해서 대시보드 또한 즐겨찾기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이렇게 대시보드 아이콘이 있고, 이 오른쪽에 자물쇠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프라이빗 보드를 나타내는 아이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 이제 Add widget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이 Add widget을 통해서 실제로 이 대시보드를 구성해서 꾸밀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 모어를 통해서 어떤 위젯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요. 배터리 위젯을 통해서 어떤 일의 진행 상태를 표시할 수도 있고, 숫자를 통해서 매출액이나 아니면 어떤 숫자, 수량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위젯들을 다양하게 조합을 해서 어떠한 view 방식을 보여줄 건지, 어떠한 타입의 대시보드를 만들 건지 작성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부적인 대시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별도의 세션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 현재는 이러한 위젯들을 제공하고 있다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위젯들을 조합을 해서 화면들을 구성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하나만 등록을 해보면은 배터리 위젯을 한번 등록을 해볼까요? 배터리 위젯을 등록하게 되면은 이제 각 위젯마다 약간 설정하는 창이 좀 다르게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기본적으로는 연결할 보드를 선택을 하고 관련된 세부 설정들을 선택을 해서 어떻게 보여줄 건지 이런 디테일한 설정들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렇게 구성된 위젯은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배치를 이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해서 좀 더 원하는 형태의 view 타입으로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edit을 하게 되면 프리뷰 상태로 전환이 되는데요. 프리뷰 상태에서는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냥 현재 선택된 사항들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위젯을 통해서 뭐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쭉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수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 상단에 Edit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위젯을 등록하거나 또 사이즈를 조절하고 또는 삭제를 할 수 있는 추가적인 메뉴 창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대시보드 관련해서 피드백을 남길 수 있는 설문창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마찬가지로 이 보드를 구독하는 사람, 이 대시보드를 구독하는 사람들 리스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정한 거는 이제 private 대시보드 상태이기 때문에 초대된 사용자들만이 이러한 대시보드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민감한 사항들이나 아니면 모두에게 공개할 필요가 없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초대된 사용자만 볼 수 있게 설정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해당되는 초대하고 싶은 유저의 아이디나 이메일을 입력을 해서 아이디를 입력을 해서 이제 사용자를 추가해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이 대시보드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을 변경하거나 뭐 이름을 다시 변경을 하거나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모드 같은 것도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 다크 모드 형태로도 위젯을 구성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공통된 모니터, 모두가 볼 수 있는 모니터를 통해서 뭐 현재 업무의 진행 상황들을 표시한다던가 또는 프로세스의 진행 상황들을 한눈에 띄워놓고 확인을 함으로써 이제 모두가 함께 진행 상황들을 공유하거나 이슈 상황들을 공유할 수 있게 활용하는 방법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는 뭐 월간 회의나 월간 보고를 위한 자료를 만들 때도 이렇게 원하는 타입의 자료들을 모아놓고 차트와 뭐 진행 상황들에 대한 수치, 뭐 숫자 값들 이런 것들을 모아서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서 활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